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은 신재생 에너지 확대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네 가지의 어, 목차를 가지고 진행할 예정입니다. 첫째, 현황, 그리고 두 번째, 세 가지의 문제점, 세 번째는 세 가지의 해결 방안, 그리고 마지막 결론 순으로 끝내려고 합니다. 자, 요렇게 얘기하는 게 패턴이에요, 패턴. 그러니까 요런 것도 연습하셔야 돼요. 요거까지 얘기하는 게 몇, 몇 초라고요? 한 십오 초에서 십팔 초, 이십 초 안에는 무조건 끝내셔야 돼요. 이걸 잘 얘기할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토의에서도, 토의나 토론에서 어, 뭐냐면은 기조 발언 하시죠? 기조 발언. 기조 발언도 한 문장에서 두 문장 간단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걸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결국은 그, 그러한 분들은요, 평가 제대로 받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 목차를 얘기할 때 이십 초 안에 무조건 끝낸다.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 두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지원자 백 번입니다. 당연히 인사해야 되고요. 저는 오늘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확대 방안에 대해서 현황, 세 가지의 문제점과 세 가지의 해결 방안, 그리고 결론순으로 끝내려고 합니다. 요게 어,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안에 무조건 끝내야 된다는 거예요. 요걸 못 끝내면요, 어, 에너지 발전에서 어, 화력 발전소인데 오 대 화력에서 한 군데는요, 일 초만 넘어도 무조건 탈락시켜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합격을 시켜야 돼요. 배수가 일 차, 일 차 배수가 있기 때문에 이 차 인성 면접을 위해서 배수가 있기 때문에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육 초를 따지는 데가 딱 한 기업 있어요. 얼마나 까다로운지 모릅니다. 그거 어떻게 하냐고요? 저 정보 뛰어납니다. 정보력이. 자, 현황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 이행에 노력 중입니다. 요 얘기는, 요 얘기는, 어, 이천, 이천십 몇 년도가, 이천십오 년 유엔 기후변화 협약에 의해서, 어, 모든 전 세계 국가들, 정부는 탄소 중립 전략, 요거는 이제 넷 제로 정책이라고도 얘기해도 돼요. 어, 일환으로서, 어, 아유, 일환으로서 현재 한국 뭐뭐 발전에서도 발맞추고 있습니다. 더불어 기업의 알이백 정책이 실현된다면 기후변화에 큰 영향을 미치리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자, 현황을 얘기할 때는요, 현황을 얘기할 때 현황까지 얘기하는 데 있어서 일 분이 넘어가면 안 돼요. 만약에 일 분이 넘어가잖아요. 자, 이 얘기는 전체 어, 발표 시간이 오 분이라는 전제 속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삼 분이라면 더 빨리 끝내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현황은, 자, 여러분들이 초를 한번 재보십시오. 이게 피티를 할 때는 내 스스로 초시계를 놓고서 연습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따라서 현재 전 세계, 어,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이천십사, 이천십오 년 유엔 기후변화 협약에 의해서 탄소 중립 이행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모든 국가가 어, 강제성을 띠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 탄소 중립을 통해서 기후변화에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은 모든 국가가 이해한 바입니다. 따라서 넷 제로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서 어, 우리 정부는 이렇게 노력해야 된다고 저는 보았습니다. 하고 현황을 얘기해 줘야 돼요. 이거는 현황이거든요. 그러면 현황이 될 수 있고 어떤 주제에 따라서는 이유가 될 수 있고 어떤 주제에 따라서는 원인이 될 수도 있, 있다는 얘기예요. 요것도 바꿀 줄 알아야 돼요. 다 현황을 쓰고 다 문제점 이렇게 쓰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이제 매주 한 문제씩, 어, 한 문, 한 주제에 대해서 피티 발표를 가, 가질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히 듣다 보면 요 피티 발표, 그러니까 어, 구성 점수라는 걸 잊지 마세요. 요 구성 점수 십 점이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저는 문제점 세 가지 중에 어, 첫 번째 경제적 측면에 있어서 기존 화력에 비해 경제성이 미비하다라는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익 창출 측면의 어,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기술적 측면입니다. 태양광과 풍력은 수입에 의존되고 있고 또한 날씨의 영향을 받아 가, 재생에너지의 그 간헐성을 어, 해소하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이에스에스 기술을 좀 더 증대해야 된다고 보았습니다. 이렇게 쭉 나가도 돼요. 무슨 얘기다? 자, 지금 요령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요령, 피티 요령. 이거 지금 어, 내가 수업할 때 하는 거하고 똑같이 해드리는 겁니다. 네, 잊지 마십시오. 자, 문제점 세 가지를 하는데 경제적 측면을 하고서 여기에 따른 문제 해결을 바로 얘기해도 되고 아니면 문제점을 얘기하고 해결 방안 세 가지를 얘기해도 무방합니다. 이거는 이 선택은 당사자 여러분들이 어, 하셔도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사회적 측면입니다. 태양광과 풍력발전 설치 시 입지를 선정함에 있어서 지역 주민들과의 갈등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조를 갈등을 해소하기 위한 노력 또한 필요한 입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해결 방안 세 가지를 생각해, 모색해 보았습니다. 기존의 화력발전 설비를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경제적 측면을 해소할 수 있고 또한 재생에너지로 전환하는 데 있어서 그 역할을 톡톡히 하리라고 저는 보았습니다. 따라서 어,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바이오매스와 탄소 피직, 탄소 포집 기술을 좀 더 증대하는 방향이 옳은 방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탄소 포집한 부분을 씨씨에스를 씨씨유에스, 어, 포집, 저장까지 하는 어, 기술 또한 상당히 발전되었기 때문에 이 탄소 포집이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엘엔지 복합 화력 발전과 수소 연료 전지의 융복합적 기술 증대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경제 손실을 최소화한다면 장기적으로 에너지 전환에 있어서 아주 자유로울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에스에스 활용 방안, 방안에 대한 확대입니다. 이에스에스는 어, 현재 저장 시간의 문제와 또한 어, 용량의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장 시간 확대 및 대용량 이에스에스 기술 확보 또한 안정성 추구에 어, 지대한 영향을 미치리라고 저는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에스 기술적 확대, 확대, 확대를 통한 다양성 추구도 어, 이룰 수 있다라고 저는 보았습니다. 지금 현재 이에스에스 어, 서른네 번의 화재 사고로 인해서 우리 정부 또한 기업의, 기업에서 이에스에스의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기술 확대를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어, 시점에 앞으로 이에스에스 그 저장, 어, 에너지 저장 기술은 더더욱 더 증대되리라고 예상됩니다. 자, 세 번째, 지역 주민과 공공기관의 협의입니다. 첫째, 지역 주민들과의 이익을 공유하는 영농형 발전소 건립 또한 어, 지역 주민과 함께 갈 수 있는 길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공공기관의 지붕에 태양광 설치, 어, 태양광 설치는 어, 많은 부지, 많은 부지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어, 우리 산림 그리고 어, 밭 이런데 어, 태양광 설치를 하는데 밭이 어, 밭, 밭에 태양광을 설치한다는 것은 좀 불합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금 임야에도 태양광이 자연 환경을 해친다라는 부분에 그 문제점을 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공공기관 지붕에 태양광 설치, 그러니까 무유부지나 유유부지가 아닌 무유부지 이러한 부분에 태양광 설치 또한 하나의 방안이라고 저는 보았습니다. 세 번째, 지역의 경제 활성화, 그래서 상생을 통해서 사회적 가치 실현을 한다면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현재 한국머머발전은 화력발전 설비 개선과 신재생에너지 투자를 이루면서 미래 에너지 전환을 빠르게 이루고 있습니다. 더불어 재생에너지 확대 속에 지역 주민을 사업, 사업 참여로 이끌면서 기업과 주민의 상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지역 주민과 공공기관의 상생 도모, 경제 활성화로 사회적 가치 실현, 더 나아가 이에스지 경영을 이룬다라고 어, 이루는데 어, 지대한 영향을 미치리라고 봅니다. 더불어 장기적인 관점에 미래를 생각하고 사회를 생각하는 한국 머머발전은 취업을 원하는 모든 사람의 선망의 기업이 어, 될 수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저 또한 한국 머머발전에 입사되어 기업의 작은 도움을 넘어 위대한 직원이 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렇게 발표를 끝내시는데 저는 이 발표를 좀 장대하게 했습니다. 이거를 압축하는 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자, 이것으로서 오늘 강의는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나가지 마세요.